김준형 조국혁신당 의원, 대만 유사시 불개입 결의안 대표 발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김준형 조국혁신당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결의안은 대만 유사 사태 발생 시 대한민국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도 개입하지 않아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결의안에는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소속 스물한 명의 의원이 찬성했습니다. 굴욕적인 선언인가, 전략적 선택인가. 그러나 이 결의안은 국제정치의 관점에서 큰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세력 균형론의 입장에서는 매우 위험한 결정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대한민국이 대만 유사 사태에 개입 의사를 시사할 경우 중국은 정면전을 감행하는 데 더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곧 침공 가능성을 낮추는 효과로 작용합니다. 설령 직접 개입하지 않더라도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외교적 억지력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번 결의안은 불개입을 명확히 선언하면서 사실상 항복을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스로 발벗고 나선 외교 개입. 이 결의안은 외교적 압박도 없던 상황에서 한국이 먼저 나서서 중국 눈치를 보며 불개입을 약속한 셈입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나라의 외교 안보적 자율성을 포기한 꼴이라는 지적입니다. 이쯤 되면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인가? 는 반문이 제기될 정도입니다. 이 결의안을 발의 찬성한 의원들과 그들이 중국과 맺고 있는 정치적 관계를 면밀히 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결의안 찬성 의원 명단 총 스물한 명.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고민정, 권향엽, 박정현, 윤건영, 이병진, 이재강, 임미애, 장경태, 정태호. 조국혁신당 황운하, 강경숙, 김재원, 박은정, 백선희, 서왕진, 신장식, 이해민, 정춘생. 진보당 윤종오, 전종덕, 정혜경.